어, 확인.
도끼 죽었냐?
아, 또 쏘고 싶다. 파밍 중이야, 쟤네.
몇 마리인데?
둘. 딴 애가 쏜다.
얘 그쪽으로 돌아, 그쪽으로 돌아, 그쪽으로 돌아.
어. 총소리 좀 내줘.
응.
오?
하나 기절.
저희도 출발.
나 불렀어요?
응.
기다려.
뭐 주변에 애들도 없어.
이거 뭐냐, 이거. 빼야
응, 페어. 어, 근데 여기 뭔가 안으로 좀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너무 허허벌판인데?
빼보자.
응, 어, 깜짝 놀랐어.
아, 나? 미안.
어,
<laughs> 미안, 미안.
총소리인 줄 알았어.
<laughs> 너무 긴장했어.
괜찮다.
아까 200 방향 쪽에서 총소리 났었어.
괜찮다, 여기 있자.
이는 아닌데?
뒤로 오는 것만 보면 되겠다.
우리 안으로 좀 들어가야 된다.
더 크게 돌까? 아니면 여기 있다가 살짝 들어갈까?
여기다 들어가도 될 것 같아. 저 바위나 뭐 능선이나 뭐.
앞에 능선. 어.
여기만 들어와도 돼, 여기만 들어와도.
우리 뒤로 오면 보탱크 뒤 잘 봐.
12명. 우리 빼고 9명.
<clears throat> 여기 둘.
어디?
2번 핀.
여기도, 여기 싸우는데? 2번 핑?
지금 3번 핀에서도 와.
3번 핑 나 보이는데 지금. 3번 핑에 4명.
폭 없냐? 폭? 불고기 폭 없냐?
포 있어.
하나만 줘봐.
쭉?
어.
자,
얘네가 마지막이야.
저 바위 뒤에 한 마리 있다.
어. 바위 뒤에 있는 애들이 마지막인 것 같아. 아, 여기 하나 있었네. 여기 하나 있다.
하나야?
어, 하나. 바위에 셋, 얘 하나.
바위에 셋이나 돼?
어, 셋이야. 아, 그 기절 안에 둘에 살아있는 애 하나였거든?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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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핑크색 한복 입고 있는 애였어.
이 새끼 어디 갔냐?
능선 바로 건너편에 있을 것 같은데?
아이씨,
이 새끼 어디 갔냐?
저쪽 라스트.
내 앞쪽, 내 앞쪽.
어, 네 앞에.
여기.
기다려, 기다려.
우연아, 오른쪽으로 와, 오른쪽으로, 오른쪽으로. 어, 그쪽으로 가. 있어. 이제 근처야. 왼쪽, 약간, 어, 그쪽. 오른쪽.
나이스!
유후!
야, 7kill. 야,
이야.
대박.
<clears throat>
나이스, 나이스.
야, 치킨 이렇게 먹네.
어. <laughs>